외출만 하면 식후 혈당이 튀어서 걱정되시나요? 특히 겨울엔 활동량이 줄어 더 영향을 받기 쉬운데요. 오늘은 밖에서도 혈당 덜 튀게 먹는 도시락 구성법을 알려드립니다. 첫째, 채소를 가장 먼저 채워 넣으세요. 찬 도시락에서도 편하게 먹을 수 있는 브로콜리, 시금치, 가지, 버섯볶음 같은 조리 채소가 좋아요. 식이섬유가 먼저 들어가면 탄수화물 흡수를 늦춰 외출 중 식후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걸 막아줍니다. 둘째, 단백질 반찬은 든든하고 간편한 것으로 드세요. 밖에서도 맛이 크게 변하지 않는 달걀, 두부조림, 연어구이, 코다리가 좋아요. 단백질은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키고 식후 혈당 상승폭을 안정적으로 만들어줍니다. 셋째, 탄수화물은 양 조절이 핵심입니다. 찬밥, 잡곡밥, 현미밥 어느 것이든 양을 절반에서 3분의 2 정도로만 소량 담고 채소와 단백질 비중을 늘리면 외출 시 혈당이 훨씬 덜 튀게 됩니다. 채소로 속도를 늦추고 단백질로 포만감을 채우고 탄수화물은 가볍게, 이 순서만 지키면 겨울 외출 도시락도 혈당 걱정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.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화면 두 번 누르시고 혈당 낮추는 더 많은 꿀팁이 궁금하시다면 화면을 왼쪽으로 밀어보세요.